자, 부모님한테 좀 큰 돈을 받거나 아니면 자녀에게 목돈을 줄게 머릿속에 딱 스치는 걱정 있죠. 이거 신고하면 국세청에서 내 통장 다 뒤져보는 거 아니야? 하는 바로 그 걱정이요. 오늘 그 공포의 실체를 한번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.
네, 바로 이 질문. 이게 진짜 핵심이죠. 아니, 솔직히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괜히 신고했다가 긁어 부스럼 만드는 거 아니야? 이런 생각 정말 많이들 하세요. 사실 이 두려움 때문에 신고를 꺼리는 분들이 진짜 많거든요.
자, 그럼 결론부터 딱 말씀드릴게요. 정답은 아니답니다. 절대 아니에요. 제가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무려 18년 경력의 국세청 출신 전문가가 확인해준 내용인데요. 그냥 증여세 신고서 한 장 냈다고 해서 국세청이 여러분 계좌를 마음대로 들여다볼 수 있는 법적 권한? 그런 거 아예 없습니다.
아니, 그러면 신고만으로는 안 본다면서? 그럼 도대체 대체 어떤 경우에 계좌를 들여다보는 걸까요? 자동이 아니라면 뭔가 특별한 절차가 있겠죠? 자, 그 실제 프로세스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번 보시죠.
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까다롭습니다. 법적으로요, 여러분의 개인 계좌를 들여다보는 건 정말 심각한 권리 침해로 보거든요. 그래서 아무 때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반드시 상속세 조사나 자금 출처 조사처럼 아주 공식적이고 큰 조사가 시작되어야만 가능한 일입니다. 다시 말해서 그냥 증여신고서 냈다고 어디 한번 볼까? 이렇게는 절대 못한다는 거죠. 법이 막고 있습니다.
자, 그런데 여기서 또 궁금한 게 생기죠. 오케이, 알겠다. 근데 만약에, 진짜 만약에 내 계좌를 조회했다면 나는 바로 알 수 있는 건가 싶으시죠? 이것도 아주 재미있는 절차가 숨어 있습니다.
네, 법적으로는 여러분에게 통지를 해주는 게 의무입니다. 무조건 알려줘야 돼요. 그런데 바로 알려주지는 않아요. 6개월이라는 유예 기간, 그러니까 일부러 시간을 좀 끌었다가 알려줍니다. 왜 그럴까요? 생각해 보세요. 만약 국세청이 지금 당신 계좌 보고 있습니다 하고 바로 알려주면 조사받는 사람이 어이구 하면서 돈을 다 다른 데로 옮겨버리겠죠. 그걸 막기 위한 일종의 안전장치인 셈입니다.
바로 이 6개월 통지 의무 때문에 우리가 흔히 듣는 그 소문이 왜 말이 안 되는지 알 수 있습니다. 혹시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? 국세청 AI가 50만 원 넘는 거래는 전부 다 실시간으로 감시하고 있다더라. 이거요, 완전 뜬 소문입니다. 만약 그게 사실이라면 국세청은 전 국민에게 6개월